안녕하세요 여러분, 태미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액괴를 하나 만들 건데 어, 얘 이름은 뭘로 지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다 만들고 나서 한번 생각해서 설명에 올릴 테니까 제가 앞으로 설, 설명에 그 제목 옆에 세모 버튼이 있어요. 거기 누르면은 설명이 나오는데 설명 거기에 소견을 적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것도 한 번씩 봐주시면 될 거, 읽어주시면 되고요. 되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아, 말 제가 요즘에 발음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 찍기가 좀 그래요. 어쨌든 준비물 소개 한번 가볼게요. 뿅! 네, 요렇게 준비물이 필요한데 고체 형광펜, 폼, 폼은 저는 아이폼이 아닌데 뭐 괜찮겠죠? 그냥 폼이면 돼요. 그리고 젤게, 물풀, 물, 물, 이거는 음료수가 아니라 물이에요. 이거. 그럼 여기다가 물을 담아서 이건 뺄게요. 여기 물이랑 섞을 거, 그리고 섞을 통. 그러면은 시작! 뿅! 여기다가 제 마음을 넣어주고요. 이게 제 마음이 아니라 폼이에요. 자, 이걸 이제, 어휴, 이게 아닌데. 이거를 이제 요거로 우려줄게요. 갔다 올게요. 뿅! 거의 다 우려가는 건가 싶네요. 그래도 좀만 더 우려내고 오겠습니다. 뿅! 아, 여러분, 제가 이거 폼 빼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요. 이게 너무 어려워요. 폼 빼는 게. 저는 역시 아직 점토 만들기는 하면 안 되나 봐요. <laughs> 어, 일단은 여기 고체 형광펜을 어우! 우려줍니다. 여기다 이렇게 우려줄게요. 뿅! 이렇게 대충 우리고 왔어요. 이제 여기다가 물풀을 넣으면 돼, 되나요? <laughs> 어, 물풀을 넣을게요. 한 사분의 일 정도 넣으면 된, 됩니다. 이게 출처가 누구냐면은 이게 아마도 망고의 자존심님일 거예요. 망고의 자존심님이 저랑 친하거든요. 어쨌든 아이고, 이게 달라붙었네. 섞을게요. 여기다가 이제 젤게를 마-, 넣으면 됩니다. 이거 넣을게요. 와, 느낌 좋아. 이거 다 넣을 건 아니고요. 덜어서 넣을게요. 여러분, 저 지금 너무 짜증나요. 제가 지금 너무 짜증, 이게 젤게 넣어도 안 뭉쳐가지고 제가 지금 너무 짜증나서 액괴를 되게 많이 넣었거든요. 근데, 근데도 안 돼요. 이로써 저의 액괴 만들기는 실패입니다. 여러분, 그럼 저랑 어, 거의 뭉치긴 한데 이제 저는 이제 갈게요.
안녕.